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문을 통하여 양의 우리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다른 데로 넘어가는 자는 절도며 강도요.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문을 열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타인의 음성은 알지 못하는 고로 타인을 따르지 아니하고 도리어 도망하느니라. 예수께서 이 비유로 그들에게 말씀하셨으나 그들은 그가 하신 말씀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예, 수요 성화예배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예, 어느덧 여름이 다가왔습니다. 어, 세상의 들에 어, 이제 곡식이 하늘을 향해서 어, 열심히 살찌우는 계절인데요. 수요 성화예배를 통해서 우리 성도의 내면도 더욱더 예수님 닮아 어, 나중에 예수님 만날 때 어, 우리의 속사람을 자랑하는 어, 귀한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 이제 다음 주면 왜 예수인가 시리즈로 막을 내리게 됩니다. 어, 그동안 왜 예수인가, 예수여야만 하는가 이 시리즈를 통해서 예수님을 붙들어야 되는 이유가 우리 안에서 깨달아진, 깨달아지는 어, 귀한 시간이 어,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은 이 열 번째 시간으로 제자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제자는 다름 아닌 스승을 어, 따르고 그의 가르침을 받는 자를 제자라고 어, 말합니다. 어, 좋은 스승 밑에 좋은 제자가 난다는 말이 있죠. 어, 그래서 사람들이 몰려 있는 곳에는 어, 늘 누구를 가르치는 스승이 있고 또한 그에게 가르침을 받으려는 제자들이 있기 마련입니다. 어, 제자들이 많이 몰린 곳에는 자연스럽게 이 스승이 가지고 있는 고유의 스타일이 반영되어서 이 학풍과 학문을 만들어갑니다. 어, 그래서 그들이 모여 있는 곳에 이렇게 그 학풍과 그런 문화들을 살펴보게 되면 이 서, 스승이 가지고 있는 성품이 어떤지 엿볼 수 있는 대목이라는 것이죠. 어, 과거 성서 시대에도 다양한 학파가 존재했습니다. 어, 이들은 주로 율법을 어떻게 해석할 것이냐, 기록된 율법을 문자적으로 볼 것이냐, 아니면 그 기록된 율법이 담고 있는 의미로 해석할 것이냐에 대해서 학파가 나눠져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바울이 속한 가말리엘, 그리고 샴마이, 그리고 또한 힐렐 학파가 당시 주류를 이루고 있었습니다.
어, 과거 제가 거쳐왔던 이 사역지를 돌아보면 이 존경받는 목사님 밑에 제자라 자청하는 이들의 무리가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들이 다른 사역지로 임지를 옮겨도 그 제자들끼리 네트워크를 형성해서 스승의 날이면 그 스승을 기념하기 위해서 인사하고 찾아가는 모습을 옆에서 보곤 했습니다. 어, 이뿐만이 아니에요. 이들이 다른 사역지로 가도 그때 배웠던 스승의 가르침을 자신의 사역에 반영해서 동일하게 사역의 한 맥을 가지고 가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어, 그렇게 제자는 스승을 닮아가기 위해 노력하는 이, 그리고 스승의 삶을 제자가 물려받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것이죠. 어, 교육학에서 좋은 만남, 좋은 가르침에 대해서 꼭 빠지지 않고 하는 예가 있는데 그것이 바로 헬렌 켈러와 셀리번 선생님의 만남입니다. 헬렌은 태어난 지 십구 개월 만에 심한 열병을 앓게 되죠. 어, 이로 인해서 이 헬렌은 청력과 시력을 상실하게 됩니다. 어, 다행히 목숨은 건졌으나 안타깝게 두 돌이 되기 전 어, 그는 시각과 청력을 상실하면서 이 세상 어둠 가운데 갇히게 되죠. 어, 다행히 그의 집안이 어, 조금 잘 살아서 가정교사를 모셨는데 오신 선생님마다 이 헬렌을 케어하지 못하고 두 손 들고 돌아가게 됩니다. 어, 이때 이 셀리번 선생님이 나타나서 이 헬렌을 케어하고 나아가는데 그의 집요한 집념 그리고 그의 사랑이 이 헬렌이 어둠 속에 있었던 그의 언어를 끄집어내죠. 어렸을 때 사람들이 대화하는 입모양을 보면서 언어를 익혀야 되고 들려오는 소리를 통해서 언어를 익혀야 되는데 아무것도 볼 수 없었던 헬렌은 선생님이 그의 손에 느껴주는 감각을 통해서 그에게 언어를 가르치면서 세상의 이치를 깨닫게 해주는 놀라운 역사를 보여주게 됩니다. 이로 말미암아 헬렌은 세계 최초로 시각과 청각 장애임에도 불구하고 대학교 학위를 받는 놀라운 역사를 기록하는 것이죠. 이처럼 누구를 만나느냐 그리고 누구를 따라갈 것이냐, 그것은 이 땅을 살아가는 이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실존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어, 며칠 전 허경영 씨가 살고 있는 이 하늘궁에서 벌어지는 추악한 행위들이 세상에 논란이 되어 언론에 보도가 되었습니다. 이 허경영 씨가 세상에 본격적으로 이름을 알리게 된 것은 그가 십칠 대 대통령을 출마하게 된 때였는데, 어, 그는 무명이었는데 당시 이 한나라당 대표 어, 박근혜 대표와 결혼선을 퍼뜨리면서 세상에 유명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어, 그는 이후로 계속해서 이 대통령 선거에 출마하면서 허무맹랑한 이 공약을 펼쳤는데요.
어, 지난 이십 대 대선에서는 경제 복지 공약에 무엇을 내놓았느냐? 코로나 지원금 일억, 그리고 국민 배당금으로 모든 국민들에게 예, 월 백오십만 원씩 지급하고, 결혼하는 이들에게는 일억, 그리고 주택 무이자 자금으로 이억. 예, 돈에 쪼들려 사는 이들에게는 굉장히 듣는 것만으로도 그냥 기분 좋은 소식이죠. 어, 기존 정치에 신물난 국민들에게 허경영은 나름대로의 신드롬을 만들어서 그를 따르는 무리를 예, 이끌었습니다. 어, 여기까지, 딱 여기까지만 활동했었으면 너무나 좋았을 텐데 이 허경영 씨는 자신을 따르는 무리에게 다양한 상품을 팔기 시작했어요. 더 황당한 것은 자신만 가지고 있는 이 특별한 능력을 자랑하면서 우주의 기운이 자신의 손끝에 있다, 손만 닿아도 병이 낫는다는 이유로 육체의 연약함과 간절함 끝에 놓인 이들을 희롱하면서 사회적 무리를 일으키게 되었습니다. 어, 문제는 무엇이냐? 허무맹랑한 주장을 펼치는 이 허경영 씨도 문제지만 그 허무맹랑한 주장에 자신의 삶과 문제를 투영시켜서 해결받기 원하는 이들의 무리들도 문제가 있다는 것이죠. 어, 이처럼 인간이 가지고 있는 연약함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무엇인가, 그리고 누군가를 통해 나를 보호해 준다면, 나를 지켜주고 나의 앞길을 보장해 준다면 그 대상이 누군가 되었든 자신을 마음껏 내준다는 것에 문제가 있다는 것이죠. 구약 성경에 나타난 우상숭배가 그 대표적인 예입니다. 가나안 땅에 정착한 이스라엘 백성이 분명 하나님께서 이방 땅의 우상을 섬기지 말라고 했는데 가나안 땅에 정착하면서 농사 문화를 접한 이들이 가나안 땅을 지배하고 있었던, 농사를 지배하고 있었던 그 우상에게 자신의 삶을 드리지 않으면 마치 농사가 망할 것 같은 불안감 때문에 어떻게 했죠? 우상 숭배를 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거예요. 소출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의 백성들이 우상에게 나아가 머리를 조아리면서 절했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인간이 가지고 있는 본질 연약함이라는 것입니다. 어, 심지어는 이 몰렉이라는 우상에게는 자신의 자녀를 뜨겁게 달군 그 우상의 손에 예, 우리 아이들을 올려놔서 자신들이 받을 복을 얻기 원했다는 거예요. 굉장히 잔인하죠. 인신 제사가 성행했던 그때 사랑하는 자녀를 드림으로써 더 큰 복을 받는다는 것이 이때 당시에 어떤 예, 종교적 어, 분위기였다는 것이죠.
어, 그러나 현실은 어떠합니까? 모든 것을 내어드렸음에도 불구하고 사람이 세운 우상은 아무리 많은 것을 쏟아부어도 그들에게 아무런 대답을 해줄 수가 없다라는 것이에요. 이사야서 사십육 장 육 절에서 구 절 현대인의 성경으로 우리가 함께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아무리 그에게 좋은 것을 갖다 줘도 그것은 우리에게 아무런 대답을 줄 수 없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이사야서 사십육 장 육 절에서 구 절 말씀을 우리 함께 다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이 주머니를 열어 금을 쏟아내고 은을 저울에 달며 금 세공업자를 고용하여 그곳으로 신을 만들어 절하고 섬긴다. 그들이 그것을 어깨에 메어다가 일정한 곳에 두면 그것은 제자리에 서서 움직이지 못하며 사람이 기도하여도 응답해주지 못하고 그를 환난에서 구원해주지 못한다. 너희 죄인들아, 이 일을 기억하고 마음에 새기라. 너희는 오래전에 있었던 옛일을 기억하라. 나는 하나님이다. 나 외에 다른 신이 없고 나와 같은 자도 없다. 네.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과 은을 세공업자를 불러와서 그 좋은 것을 들여서 경배했지만 그는 우리에게 아무런 대답을 해줄 수 없음을 보고 있다라는 거예요. 얼마나 하나님 보시기에 답답하셨을까요? 어, 기독교가 다른 종교와 명확한 신론을 가지고 있는데 어, 그것은 완전하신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찾아왔다라는 거예요. 타 종교는 인간이 어떠한 신을 찾아가는 데 있어서 그 출발점이 시작되는데 기독교는 하나님께서 그 완전하신 분이 우리에게 찾아왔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아담과 하와에게 가죽 옷을 지어 입으셨습니다. 그리고 시시때때마다 배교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지자들을 보내서 말씀을 기억하고 생각나게 하시고 돌아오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이쯤 되면 인간은 어떻게 합니까? 다 포기하고 나자빠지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포기하지 않으시고 예수님을 이 땅 가운데 보내주셨습니다. 기록된 말씀에 의지하여 그 언약을 완성하는 역사를 예수님을 통해 펼쳐나가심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직접 나아갈 수 있는 은혜를 얻었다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 요한복음 십 장은 예수님 스스로 양 우리의 문이라고 밝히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또한 선한 목자이고 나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고 꼴을 먹을 수 있다라고 스스로 선한 목자임을 밝히고 있어요. 어, 그렇습니다. 이 땅 가운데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 성도의 필요를 채우시고 이 땅 가운데 평안을 선물해 주신 분입니다.
예수님은 이를 위해 십자가 구속을 이루셨지만 아직 이 땅을 살아가고 있는 성도를 위해서 공생애의 삶을 보여주셨어요. 말씀을 묵상하다 보면서 예수님의 공생애 삶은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지표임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바로 오셔서 십자가 사역만 이루고 가셨다라고 한다면 이 땅을 딛고 살아가는 구원받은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그 단면을 볼 수 없었지만 예수님이 이 땅을 두 발을 딛고 살아감으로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를 분명하게 자세하게 알려주셨다는 것이죠. 요한복음 오 장 말씀을 살펴보면 이 베데스다 연못에 삼십팔 년 된 병자가 등장하게 됩니다. 어, 보통 종교가 타락하고 시대가 악해지면 이 종교가 사람들의 이 종교성을 이용해서 사기를 치는 경향이 짙습니다. 이것이 무엇이냐? 어, 전승과 시대적 전통을 강요하기 마련이에요. 당시 유대의 전승에 무엇이 있었느냐? 연못이 움직일 때 하늘에서 천사가 내려와서 그 연못을 움직이는 그때 가장 먼저 들어가는 이가 병을 낫는다는 이런 전설과 어, 유대 전승이 있었기 때문에 병에 걸렸던 모든 이들이 이곳에서 치유받기 원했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때 건강한 지도자 한 명이 있었다라고 한다면 그 유대 전승이 거짓이라고 외쳤어야 했었다라는 것이죠. 어, 자신의 병을 낫기 위해 몰려든 모든 사람들이 얼마나 많았는지 삼십팔 년 된 병자는 매 시간 그 연못을 지키고 있었지만 그에게 남았었던 것은 무엇이냐? 치유받지 못한 육신, 그리고 자신을 밀치고 먼저 들어간 이들을 향한 정죄의식만 남아 있었다라는 것이에요. 베데스다, 은혜의 집, 자비의 집에서 시대적 전통적으로 사람의 종교심을 이용해서 예루살렘으로 모여들이게 했고 그 치유를 받기 원했던 연약한 병자는 종교를 향해서 그리고 자신을 밀치고 들어간 이에게 정죄심밖에 남지 않은 절망적인 상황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그에게 찾아가 어떻게 했죠? 내가 낫고자 하느냐? 그를 위로해 주시고 그를 치유해 주셨습니다. 어, 가끔 어, 교회를 나간 성도님들, 어, 저희 교회를 나간 성도님들이 아니에요. 이렇게 저렇게 사역을 하다가 만난 분들에게 이런 얘기를 들어요. 어, 목사님, 교회에 위로받으러 갔는데 삼십팔 년 된 병자처럼 상처만 받고 교회를 향한 정죄한 마음만 남는 것 같아요. 어, 그렇습니다. 어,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하는 죄인들의 모임이에요. 어, 물론 성숙한 공동체를 통해서 위로를 받을 수도 있지만 죄인을 불러 모인 곳, 이것이 바로 교회라는 것이죠. 그래서 교회 공동체가 완벽한 예수님을 대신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닮아가기 위해 모인 무리는 맞지만 교회 공동체가 예수님을 대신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어, 신앙이 깊어질수록 제가 깨닫는 한 가지 분명한 것이 있는데, 그것은 예수님께 기대할 성품을 그 어떤 인간, 그 어떤 공동체에게 기대할 때 상처를 받거나 그 어떤 것이 예수님의 성품을 대신할 수 없다는 것을 더욱더 깊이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감사해요. 나에게 아쉬움을 남겨주었던 이들에게, 혹은 나에게 실망을 주었던 이들에게 내가 예수님을 바라볼 수 있는 기회를 주셨기에 오히려 더 그것이 지나고 나니까 더 분명하고도 더 아름다운 제자의 삶을 거둘 수 있는 디딤돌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때부터 내가 믿어야 될 대상이 공동체에 있는 리더가 아니라 예수님이라는 것이 더욱더 선명해지고 그의 가르침에 귀를 기울이게 된다는 것이죠. 요한복음 십 장 일 절 이 절 말씀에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일 절과 이 절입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문을 통하여 양의 우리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다른 데로 넘어가는 자는 절도요 강도요 문으로 들어가는 이는 양의 목자라. 아멘. 오직 양의 울타리를 지키고 양의 문이 되시는 이는 예수님밖에 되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요한복음 십 장 십일 절에서 십사 절의 말씀을 우리 계속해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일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삯꾼은 목자가 아니요 양도 제 양이 아니라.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을 버리고 달아나나니 이리가 양을 물어 가고 또 해치느니라. 달아나는 것은 그가 삯꾼인 까닭에 양을 돌보지 아니함이라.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니. 아멘. 어, 당시 유대 문화 가운데는 양을 대신 맡아주는 어, 그런 시스템이 있었습니다. 어, 그런데 양 한두 마리 가지고 되진 않고 부호들이 자신이 직접 양을 돌볼 수 없기 때문에 이것을 마치 하청을 주는 문화들이 발달이 돼 있어요. 그래서 구약 성경에 이 욥, 욥이 부호였잖아요. 그래서 욥이 가지고 있는 양, 그리고 사무엘 상에 나오는 나발이 당대 부요, 부호였기 때문에 그들이 가지고 있는 양을 대신 쳐주는 이런 목자들이 있었습니다. 이를 뭐라고 부르느냐? 삯꾼이라고 불렀어요. 이 삯꾼하면 어감이 안 좋잖아요. 근데 값을 받고 양을 치는 이들을 삯꾼이라고 불렀다는 거예요. 근데 이 삯꾼들에게 양을 맡길 때 이 공통적인 거, 그냥 그 분위기상 흐름이 있었는데 양을 맡기게 되면 한 이십 퍼센트 정도는 어떻게 해요? 잃어버릴 것을, 양이 이십 퍼센트는 죽을 것을 각오하고 맡겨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손실률이 발생이 된다는 거죠. 어, 그 이유는 무엇이냐? 돈을 받고 관리하는 입장에서 맹수가 나타났을 때 수많은 양을 치다 보면 한두 마리가 또 사라졌을 거 아니에요. 그 양을 찾기에는 너무 무리수가 큰 거예요. 주인이 아니기 때문에 한두 마리 찾아 나섰다가 어떻게 해요?
이 많은 무리를 잃어버리면 큰 일을 치르기 때문에 이 삯꾼으로서 한 마리 양을 찾아 나설 수 없던 것이 그 당시에 삯꾼이 할 수 있는 최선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삯꾼은 오해를 받고 있었다. 삯꾼에게 맡기면은 이십 퍼센트 까고 시작하는 것이 당시 문화였다는 거예요. 어쩔 수 없다는 거죠. 알바생한테 사업을 맡기면 어떻게 해요? 할 수 있는 게 한정적이잖아요. 그와 같았다는 거죠. 어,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을 통해서 뭐라고 말하느냐? 나는 선한 목자라고 밝히면서 양들을 위해 뭐를 버린다고요? 목숨을 버린대요. 양을 위해. 어, 그렇습니다. 예수님만이, 오직 예수님만이 이 땅에 잃어버린 자들을 위해서 땅끝까지 찾아가 그들을 위로해주고 그들을 만나주시고 그들에게 생명을 내어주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이 시간 왜 예수인가? 그것은 우리가 사람에게서 예수님의 성품을 기대하려고 했기 때문에, 예수님이 지시는 그 책임을 물으려 했기 때문에 우리가 실망하고 교회를 떠난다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를 찾아야 하는 이유가 여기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왜 예수인가, 왜 예수여야만 하는가라는 시리즈를 통해서 이 땅의 리더가 아닌 예수님을 붙들어야 될 이유가 나는 양을 위해서 목숨을 내어주는 목자라는 사실. 그리고 그 양들은 주의 음성을 들어요. 사람의 음성을 듣는 것이 아니라 기록된 말씀을 듣고 예수님을 따르게 된다는 것이죠. 어, 그동안 좋은 공동체, 좋은 리더를 찾기 위해 헤매이는 많은 가나안 성도들을 찾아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 땅 가운데 아무리 눈 씻고 찾아봐도 예수님처럼 좋은 리더는 없다는 것이죠. 그렇게 우리가 선택해야 될 이는 누구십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 오직 그분 한 분만이 우리에게 참 목자가 되고 우리를 꼴로 그리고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시간 왜 예수인가? 그것은 이 땅 가운데 따를 리더가 어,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 아니라 이미 이 땅 가운데 자신의 목숨을 내어주신 예수님이 우리에게 참 목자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를 붙들어야 될 이유가 여기 있다는 사실입니다. 아, 혹여 그동안 리더가 보이지 않아서 방황하고 있었다라고 한다면, 아, 내가 말씀을 잊고 있었구나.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귀한 어, 목자를 보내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음성에 귀 기울이지 않았다라는 어, 나의 신앙을 되돌아보면서 다시금 그 목자의 음성에 반응하여 우리의 신앙을 주님께 온전히 고백하는 아름다운 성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찬양의 자리로 나아갑니다.